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Jaden의 심야영어 교과서편 제 두 번째 시간 19페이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페이지는요, 24살의 매튜라는 남자의 여행의 그 자기 여행을 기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볼게요. Make a plate with your travel maps. Buying souvenirs and taking photos can be a good ways to remember a trip. 자, 여기에서는 동사는 can be가 동사가 되고요. 주어는 and로 묶여있는 여기 있는 buying과 그 다음에 taking이 주어가 되죠. 자, 이렇게 두 개가 주어가 됩니다. 기념품을 사고 그리고 사진을 찍는 것은 그 여행을 기억하는 굉장히 좋은 방법들이 될 수 있습니다만 most of the time, 대부분은 I would store these things somewhere and hardly ever look at them. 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I would store. 여기서 store는 무슨 뜻이에요? 저장하다 라는 뜻이 되죠. 저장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어디다가 처박아 두는 거죠. 이렇게 오늘따라 펜이 안 써질까요? 밑에다 드릴까요? 저장하다죠. 예. 자, 이러한 것들을 somewhere, 어딘가에다 갖다 처박아 놓고 and hardly ever look at them. 자, hardly란 말이 나왔어요. 자, 일단 여기에서는요, would부터 먼저 봅시다. 여기서 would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 예, 여기서 would는 과거의 습관, 뭐뭐 하곤 했다라는 과거의 습관이죠. 주로 불규칙적인 습관이고요. 자, 여기서 hardly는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거의 뭐뭐 않다. 이거 자체가 부정의 의미니까 또 다른 부정의 의미가 들어갈 필요, 부정어가 들어갈 필요는 없죠. 자, 대부분 나는 이러한 것들을 어딘가에다 처박아 두고는 hardly ever look at them. 좀처럼 거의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And thus, thus는 무슨 뜻이에요? 따라서 they'll be slowly forgotten. 그러한 것들은 점점 더 서서히 잊혀져 갔습니다. So I came up with my own method of preserving memories in a more interesting and visible way. 그래서 나는 I came up with. 자, come up with라는 말이 나왔네요. 자, come up with 무슨 뜻일까요? 자, come up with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것도 역시 알아둬야 될 숙어인데요. Come up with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 무엇을 생각해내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은 따라잡다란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요? 예, 여기서는 생각해내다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I came up with my own method of preserving memories in a more interesting and visible way. 훨씬 더 재미있고 그리고 더 visible, 눈에 띄는, 더 명백한, 명확한 방식으로 내 여행의 추억들을 기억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 얘기가 나오겠네요. 한번 볼까요? I started doing this 2 years ago when I got an opportunity to travel around Europe with one of my best friends. 자, 나는 이러한 것을 2년 전부터 하기 시작했는데 언제예요? 그게 when I got an opportunity. Opportunity 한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기회란 뜻이 되죠. 내가 어떤 기회가 있었을 때 to travel around Europe. 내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하나와 유럽을 여행할 기회가 있었을 때 있었던 2년 전에 나는 이것을 시작했습니다. It was a spontaneous trip. 자, spontaneous, spontaneous 우리 단어 할 때 했었죠. 무슨 뜻이에요? 예, 즉흥적인 이란 뜻이 되죠. Spontaneous 하면은 이거는 자발적인 또는 즉흥적인 이란 뜻이 됩니다. 여기서는 즉흥적인 정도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것은 굉장히 즉흥 여행이었고, so relied mainly on paper maps from hostels or tourist information offices. 자, 여기서는 보이는 숙어는 뭐가 보여야 됩니까? 그렇죠. 여기서 보이는 숙어는 rely on이 보여야 되네요. Rely on은 무슨 뜻이에요? 예, 뭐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뜻이 되죠. 같은 뜻 뭐 있습니까? 이거 같은 뜻 굉장히 많죠. 기본적으로 정리해둬야 되는, 그렇죠. depend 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합시다. count on도 역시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뜻이 되죠. 자, 우리는 그래서 대부분 paper maps from hostels. 자, 호스텔은 뭘까요? 이것도 역시 우리 그 수업 중에 단어 하면서 했었죠. 호스텔은 호텔보다는 조금 싼 숙소입니다. 뭐 유스호스텔, 유스호스텔에 나오는 그 호스텔이죠. 나는 호스텔이나 아니면 Tourist Information Offices, 여행 안내 사무소에서 나오는 종이 지도에 우리는 대부분 종이 지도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 여행할 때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이 여행 안내 그 호스텔이라든지 Tourist Information Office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아무리 뭐 구글맵 키고 다녀도 기본적으로 여기는 좀 들려야 되죠. Every day we planned our route and the sightseeing stops on those maps. 매일같이 우리는 우리의 route. 자, route라 읽기도 하고 또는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route라고 읽기도 합니다. 자, 우리의 경로와 sightseeing stops. 자, sightseeing stops는 뭡니까? 예, 그렇죠. 이거는 관광 명소죠. 자, 우리가 관광할 곳들을 계획을 세웠어요. 뭐를 가지고요? On those maps. 이 지도들 위에서, 지도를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경로와 관광 명소, 관광할 곳을 계획을 짰습니다. When I returned home, 자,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I realized I had accumulated. 자, 여기서 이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네요. 자, accumulate 잠깐만 볼까요? 자, accumulate, had, 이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네요. Accumulated. 자, accumulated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단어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축적하다, 쌓다란 뜻이 되죠. 자, 근데 had accumulated 무슨 시제입니까? 예, 과거 완료 시제 썼어요. 왜 과거 완료 시제를 썼을까요? 그렇죠. 자, 돌아와서 보니까 내가 깨달은 것은 언제입니까? 깨달은 것은 과거예요. 과거 뭐예요? 여행 끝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예요. 그러면은 had accumulated lots of these maps, 이러한 지도를 계속해서 쌓아온 것은, 모아온 것은 언제래요? 여행하는 동안 계속해서 모아둔 거죠. 그럼 이거 언제예요? 과거보다 더 먼 시제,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시제니까 이거는 과거 완료 시제를 쓰는 게 여기는 맞겠죠. And suddenly I thought I could make a souvenir out of them. 그리고 나는 갑자기 깨달았죠. 뭐를요? I could make a souvenir out of them. 이것들로 나만의 기념품을 만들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볼까요? I began by cutting out some landmarks from the map that show the best part of our trip, such as the Eiffel Tower, St. Peter's Basilica, and the Colosseum. 자, 나는 볼까요? 자, 일단 이 문장 좀 나눠봅시다. 어디서 나눠볼까요? 예, 나눈다면 일단 여기 있는 that에서 한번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such에서도 잠깐 살짝 나눠줄까요? 자, 일단은 동사부터 찾아봅시다. 동사 뭐 있습니까? 그렇죠. Began이 동사가 되죠. 또 동사 있나요? 예, showed도 동사가 돼요. 또 동사 있을까요? 예, 동사 더는 없어요. 자, such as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와 같은이란 뜻이 되죠. 자, 일단 began 해줘. By cutting out some landmarks from the map. 자, 이 지도에서 landmark. 자, landmark는 뭐 명소란 뜻이 되죠. 몇몇 명소들을 cutting out, 잘라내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누가 시작했어요? 내가 시작했죠. 자, 그 다음에 show the best part of our trip. 우리의 여행의 가장 좋은 부분을, 우리 여행의 가장 좋은 기억을 보여준다. 뭐가 보여줘요? 예, 주어는 앞에 있는 관계대명사 that이 주어가 되면서 이 that의 선행사는 앞에 있는 뭐가 될까요? The map이 되겠죠.
그럼 지도는 지도인데 어떤 지도예요? 우리의 여행에서 가장 좋은 기억을 보여주는 지도에서 몇몇 명소들을 오려내는 것으로 나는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어떤 거예요? Eiffel Tower. Eiffel Tower 뭡니까? 이게 에펠탑이죠. 자, 파리의 에펠탑, St. Peter's Basilica. 자, Basilica 하면 이거는 대성당이라는 뜻인데, 이거 로마에 있는 베드로 대성당이죠. 바티칸에 있는 베드로 대성당이고요. 근데 Colosseum, Colosseum은 뭐 콜로세움이고요. 자, 여기에 보니까 basilica라는 말인데, 자, 여기서 띵동띵동. 자, 누군가가 나한테 했던 깜짝 퀴즈, 돌발 퀴즈 같은 거 해달라고 그래서, 예, 여기서 돌발 퀴즈 하나 나갑니다. 요거 다음 시간에 요거 조사해 가지고 오면은, 조사해 가지고 오면은 기록해 놨다가, 나중에 동영상 수업을 잘 듣는다고 기록할 수 있는 증거로 할게요. 자, 일단은 돌발 퀴즈입니다. 자, 돌발 퀴즈 뭐냐면요. 자, 성당을 나타내는 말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basilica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cathedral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hurch가 있어요. 그 외에도 뭐 chapel도 있고 뭐 다른 것도 더 하나 있는데, 자, 일단 요거 세 개. 요 세 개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 똑같은, 우리나라에선 다 성당인데, 성당 교회인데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가 뭔지 한번 다음 시간까지 간단하게 조사를 해보십시오. Basilica, Cathedral, 그다음 Church. 뭐 성당 다니는 사람들은 혹시 알지도 모르겠네요. 자, 돌발 퀴즈입니다. Then I got an ordinary plate and pasted the map pieces onto it using special glue. 그런 다음에 I got an ordinary plate. 그냥 평범한 plate. Plate는 뭐였어요? 접시죠? 평범한 접시 하나를 구하고 and pasted. 자, 여기에서 and가 보이는데 이 and가 병렬로 묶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and가 병렬로 묶어주는 거 여기 있는 got이랑 그 다음에 pasted 병렬로 묶어주고 있죠. 자, paste, pasted, paste는 뭐예요? paste란다. paste죠. 자, pasted the map pieces. 자, onto it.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an ordinary plate죠. 자, 평범한 접시 하나를 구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이 지도 조각들을 그 접시 위에다가 붙였습니다. Using special glue. 자, 여기서 살짝 나누고요. 얘는 무슨 역할을 해줘요? 분사구문이죠. 얘는 분사구문이고 분사구문에 동시 상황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이네요. 특별한 풀을 사용해서 그 지도 조각들을 접시 위에다가 붙였습니다. Finally, 마침내 I put a layer of sealant over the whole plate so that the paper wouldn't fade or wear over time. 자, 여기서도 역시 둘로 나눠볼까? 이거 어디서 나눠줘야 돼요? 예, 이거는 여기서 so that에서 나눠줘야 되고요. 자, so that은 우리 문법 할 때 했던 거죠. 자, so that would 해가지고, 자, so that 어떻게 해석해 주면 됩니까? 예, so that은 뭐뭐 하도록 또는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뜻이 되죠. 자, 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사부터 찾아봅시다. 동사 뭡니까? put이 동사가 되고요. 또 동사 있습니까? 그렇죠. Wouldn't fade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에서는 또 or가 있으니까요. Or는 뭐를 병렬로 연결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wear out도 병렬로 연결해주죠. 자, wear out은 무슨 뜻일까요? Wear out은 예, fade랑 같이 or로 묶였잖아요. 그럼 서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죠. 비슷한 의미죠. Fade는 우리 했죠. 무슨 뜻이에요? 바래다, 빛이 바래다, 뭐 사라지다, 뭐 그런 의미가 된다 그랬잖아요. Wear out도 역시 비슷한 뜻입니다. 얘는 닳다란 뜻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 put의 주어는 당연히 I가 되겠네요. 자, layer 하면 이건 뭐예요? 층이란 뜻이 된다 그랬죠? 자, 그 접시 전체에다가 sealant, 밀봉제의 층을 발랐습니다. 뭐 하도록요? 뭐 하기 위해서? The paper, 그 종이가, 지도의 종이가 wouldn't fade, 바래지거나 아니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over time, over time은 시간이 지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도로 봐주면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빛이 바래거나 아니면 닳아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접시 전체에다가 밀봉제층을 덮었습니다. 자, so that 해석 잘 해줘야 되고요. The result is a wonderful decoration that I can look at every day. 자, 얘도 역시 that에서 한번 나눠줘야 되는데, 자, 하나만 물어볼게요. 여기 있는 이 that은 관계대명사의 that일까요? 접속사의 that일까요? 어떻게 결정하죠? 판단하죠? 뒤에 봐줘야 되죠. 주어 있죠. Can look 동사 있죠. 자, 그 다음에 at이라는 전치사가 왔네요. 그죠? 자, 근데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줘야 돼요? 그렇죠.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 전치사의 목적어가 와줘야 되죠. 자, 근데 여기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Everyday는 목적어 아니잖아요. Everyday는 부사죠.
목적어가 없죠? 따라서 이 that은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얘는 관계 대명사로서 해석은 관계 대명사니까 해석은 어떻게 해줍니까? 앞에 있는 decoration 꾸며줘야 되죠. 자, decoration은 장식품이란 뜻이 되죠. 자, 그 결과는 내가 매일같이 쳐다보는 훌륭한 장식품이 되었습니다. It is also a terrific reminder of every place I visited. 자, 여기도 역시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죠. 이것은 또한 내가 가는 그 모든 장소를 항상 terrific 무슨 뜻이에요? 예, 저기 훌륭한이라는 뜻이죠. 내가 방문한, 내가 놀러 갔던 모든 장소에 대한 훌륭한 기념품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겠네요. 자, 이 친구는 뭐를 기념품으로 삼았다고요? 접시 위에다가 자기가 갔던 훌륭했던 장소들을 붙임으로써 자신만의 기념품을 만든 거죠. 자, 한 페이지를 다 하다 보니까 좀 길었네요. 17분 정도 됐는데, 예, 오늘 수고했고요. 아까 돌발 퀴즈 나왔던 거 기억하시고, 자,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합시다. 수업 시간에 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수고했습니다.